8번. 피자 크다. 근데 비싸긴 하다. 36,000원이야. 거의 4만원이네.
원래 그 정도 하나?
아니, 원래 그런가?
88인데? 아닌가? 좀 더 비싸나?
좀 비싸겠지. 왜냐하면은 야, 이렇게 햇빛 비칠 줄 몰랐다.
아니, 나도야. 아우, 씨.
피자 개맛있다.
맛있지 않냐? 잘 샀네. 너 먹어. 아, 지금 유튜브 가짜 비켜야 돼?
아니.
못 먹어라.
야, 죽인다 이거 봐봐.
어씨, 개 시원해. 어, 보기만 해도 시원해. 어, 국물 좀 많이 넣어주지.
그러게. 사실 국물 때문에 먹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
맞아.
전기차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그러니까.
미쳤네. <laughs> 진짜 잘 먹는다 너.
야야, 잡사봐. 뭐네? 야, 개맛있어.
야, 젓가락 나줘.
개맛있어, 진짜.
개 맛있어 보인다.
와, 미쳤어. 가려야 돼, 와.
한번 먹어보자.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진짜야. 진짜 나 그냥 맛있다고 존나 맛있어.
와, 진짜 더워.
이러면서 산 거 피하지.
롯데, 롯데.
아, 롯데 많이 죽었어.
롯데랑 아직도 있나?
밖에 된 거 있어. 하겠지. 그래봤자 1, 2년 남았지 않았을까?
1번 타자 추신수. 진짜 가까워 보인다.
1구. 헐. 손에 있긴 또 애매한데 버리기도 아깝고. 나이스! 예! 예! 아니, 이제.
아, 이 노래 오랜만에 들어.
헐. 아유, 진짜.
나이스!
와! 와! 뭐 하는 거야 이거? 맥주야? 아, 따는 거야? 어, 무서워 무서워.
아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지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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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홈런이다. 열어봐, 열어봐. 아, 안 넘친다, 안 넘친다. 아유. 아, 막 나온다.
최, 강, 둘, 사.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시원해?
어우, 달아.
알아? 야, 씨. 와, 흐른다.
기뻐요?
아이고, 승리를 너무 많이 해갖고.
아, 승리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기쁘지도 않고 이제 무감각?
너무 많이
아.
해야 못 채우면 어떡하냐. 해야지.
<laughs>